자, 안녕하세요. 자, 요번에는 스푼 간단하게 운용하는 법 말씀드릴게요. 자, 스푼 가급적이면 2g대 이하를 써주시면 우리는 웬만하면 다 나갑니다. 자, 라인은 3LB가 제일 좋고요. 혹시라도 3LB가 좀 부담스러우신 초보자분들은 4LB 쓰시면 됩니다. 저희 낚시터에서는 4LB짜리 구비하고 있으니까 3LB짜리 해오실 분들은 인터넷이나 낚시점에서 좋은 걸로 사오시면 돼요. 자, 줄은 모노줄이나 카본줄이 제일 좋고요. 에스테르줄은 조금 실력이 있으신 고수분들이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파지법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요 파지는 손가락을 두 개로 나눠서 가운데로 끼는 겁니다. 끼어서 가급적 줄하고 대하고 수평이 유지되게끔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보여드릴게요. 스푼 연결부부터. 이거 나오나? 자, 스푼을 쓰실 분들은 스푼을 자주 로테이션 하시게 되면 번거로우니까, 매번 묶기가 번거로우니까 요 스냅도래를 많이 씁니다. 스냅도래가 스푼의 액션을 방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스냅도래는 최고로 작은 거 0, 0, 0 사이즈를 쓰시면 됩니다. 낚시터에 구비되어 있어요. 자, 요걸로 간단하게 연결할 거예요. 자, 저희 낚시터 구비되어 있는 파는 스푼이에요. 색깔 아주 좋아요. 자, 요거 가격은 저렴하지만 액션은 끝내줍니다. 장착하고 캐스팅할 때는 저희가 배드민턴 많이들 쳐보셨죠? 자, 자꾸 던질 때 이렇게 천천히 던지는 것보다 뿌린다 생각하고 착 뿌리는 게 훨씬 더 잘 나가죠. 그래서 잡고 이제 던질 때 손목으로 쫙 뿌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수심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수심은 체크 방법이 물에 착수하자마자 속으로 초를 세는 거죠. 원줄이 쭉 딸려 들어갈 때까지 초를 계속 셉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1, 2, 3, 4, 5, 6, 6에서 딱 끝났다 그러면 여기는 수심이 내 속으로 세는 6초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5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4초에도 한번 릴링을 해보시고 3초에도 릴링을 해보셔가지고 그날의 송어의 수심층을 찾으셔야 돼요. 릴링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릴링 할 때는 우리가 라인을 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지금 스푼하고 내 라인하고 내 대하고 이렇게 수평이 되도록 릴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느리면 스푼이 가라앉고 너무 빨리면 스푼이 위로 떠버리거든요. 자, 그러니까 적당한 그거를 모르시겠으면 여기 끝에 정도 왔을 때 얘가 똑같은 수심을 오는 거를 보시고 그 릴링 속도를 계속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후에, 자, 갑자기 릴링을 쭉 하고 있다가 갑자기 라인이 확 처지거나 확 당겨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송어가 물었는데 내 대까지 아직 전달은 안 됐지만 갑자기 라인이 확 변하는 경우가 송어가 먼저 물은 겁니다. 내 손에는 전해지지 않았지만 그때 챔질을 하시면 돼요. 자, 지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입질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표는 운영을 하시고 요 같은 수심대를 계속적으로 릴링을 하는 그 기술이 계속적으로 반복 연습을 하시면 어느 정도 조과가 될 거예요. 자, 로드는 무조건 UL대를 써주셔야 돼요. 자, 우리가 ML대, M대, 뭐 MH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강도를 얘기하는 거죠. 송어 낚시는 유일하게 장비빨이 조금 먹히는 낚시입니다. 그래서 UL대라는 거는 울트라 라이트대인데 요게 휨새가 굉장히 좋아 가지고 액션 주기가 좋아요. 그래서 그 위에 ML대나 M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빳빳하다 보니까 액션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송어 때는 꼭 UL대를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릴은 1000번을 쓰셔야 됩니다. 1000번이나 800번 정도 쓰셔야 돼요. 2000번 안 됩니다. 왜? 릴은 이 통의 크기로 번호를 따지는데요. 내가 한 번 감을 때 많이 감기게 되면 그만큼 내가 액션을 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릴은 꼭 1000번, 그 다음에 대는 꼭 UL대를 써주시면 됩니다. 뭐 엄청 비싼 거 안 사셔도 되고, 저희 또 낚시터에서 저렴하게 파는 것도 있어요. 아직 대는 구비가 안 됐는데 릴은 싸게 파는 거 있으니까 꼭, 꼭 그거를 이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릴을요. 자, 오른손잡이가 꼭 오른손을 쓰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거 별로 안 좋습니다. 왜냐면 캐스팅하고 난 다음에 뭔가가 미끼가 떨어져서 바닥권까지 초로 확인을 한다 그랬죠. 마음속으로 세가지고. 근데 손을 이렇게 던지고 나면 오른손으로 감으려면 이렇게 바꿔가지고 다시 감아야 된단 말이죠. 자, 요 사이에 수심층을 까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대부분 다 오른손잡이는 왼손으로 감으셔야 됩니다. 던지자마자 바로 왼손으로 감을 수 있죠. 요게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30분 정도만 어색하더라도 계속 해보시고 1시간, 1시간 반 지나게 되면 오히려 그 다음부터는 오른손을 쓸 수가 없어요. 저는 아예 이제 오른손을 못 씁니다. 그래서 요거 초보자분들 처음에 어색하시더라도 딱 30분에서 1시간만 연습하시면 돼요. 왼손으로 감는 법.